자, 조금 쉬셨죠, 여러분? 아, 아까 우리 경찰, 그쵸? 감찰규칙. 아, 그거 이제 이번에 개정된 내용이 많았습니다. 무려 40, 몇 조였죠? 42조였나요? 예, 41조까지 있었네요, 조항이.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시간에는요, 경찰행정 사무감사규칙입니다. 다른 내용이에요, 다른 내용. 아까는 감찰이고요. 여기는 감사입니다. 감사. 그래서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 감찰은요, 비위행위, 비리, 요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뒷조사하는 거라면, 여기는 업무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업무적인 부분. 됐나요? 일 처리를 좀 제대로 못했다거나, 됐나요? 뭐 요런 것들. 자, 그래 보시면, 이건 내용이 좀 많은데 여기도 좀 줄여놨습니다. 제가 딱 필요한 것만 우리 요약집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맨 마지막 총론 맨 마지막이에요. 3조의 피감사 기관. 피감사 기관은 뭡니까? 감사를 받는, 예, 감사를 당하는, 피, 당한다는 겁니다. 예, 뭐 경찰청도 당연히 감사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받아야죠. 여기도 뭡니까? 우리 자체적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뭐 다, 뭐 이건 됐고요. 그런데 거기 7호에 보시면 1호에서 5호까지의 경찰기관 및 6호의 산하단체로부터 직간접적으로 보조금, 장려금, 조성금 등 출자를 받은 법인이나 단체. 쉽게 말하면 경찰과 관련된 기관으로부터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뭔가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단체들도 감사의 대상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됐죠? 직접만 된다. 간접적으로 받은 사람도 된다? 간접적으로 받은 그런 법인이나 단체도 감사의 대상이 됩니다. 오케이. 왜냐? 이 새끼들이 그런 돈 받았으면 어때요? 그런 돈은 뭔가 좀 좋은 일에 쓰라고 받았겠죠? 근데 딴 데다 쓸 수도 있어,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감사 업무는요, 주로 돈과 좀 관련된 게 많습니다. 예. 돈 삥땅 칠까봐. 오케이. 자, 그리고 2항. 감사는 피감사 기관의 제1차 감독관청이 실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이게 무슨 말이냐면 1차 감독관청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구대다. 지구대는 소속기관이 어디 소속입니까? 경찰서 소속이죠. 그러면 뭡니까? 경찰서가 지구대를 감찰하는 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감사는 피감사기관의 1차 감독관청. 그러니까 지구대 1차 감독관청이 어디입니까? 경찰서겠죠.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네, 필요한 경우에는 경찰청에서 직접 실시할 수 있다. 필요하다면 뭡니까? 경찰서에서 감사라는 게 아니라 경찰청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더 그림으로 그려드릴까? 예를 들어서 지구대다. 지구대를 감사하는 기관이 어디라고요? 그럼 경찰서입니다. 바로 1차 감독기관. 이게 지구대에서 봤을 때는 얘가 뭡니까? 1차 감독 관청이죠. 이해하셨나요? 지도 감독하는 기관이잖아요, 경찰서가. 그런데 필요하다라면, 필요하면 어디서 직접 해버린다? 예. 경찰청에서 직접 나올 수도 있다 이거예요. 이때는 뭐 이 사건이 큰일이겠죠. 오케이. 자, 됐고요. 그리고 그것도 좀 알아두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뭐 상급 뭐 경찰기관 관청에서 나온다 이게 아니라 바로 경찰청에서 나옵니다. 지방청 아니에요. 자, 그리고 4조에 감사의 종류와 주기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자, 뭐 종합감사, 특정감사, 재무감사, 성과감사, 복무감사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아, 감사, 감사. <laughs> 감사 되게 많. 자, 어쨌든 뭐 그건 종합감사는 쭉 읽어보시면 되고, 특정감사는 특정한 업무라는 말이 나와요. 재무감사는 재무는 돈이죠, 돈. 예산. 됐습니까? 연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성과감사에는 특정한 정책. 아, 이 특정한으로 하면 그 특정감사하고 또 헷갈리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뭐다? 분석과 평가를 위주로 시작. 평가. 평가가 뭐예요? 성과죠, 성과. 됐나요? 뒤에 해놓으세요. 이것도 헷갈리게 문제네요. 그리고 아까 2호의 특정 감사에는 특정한 업무에 대해서 쭉 있는데 원인과 책임을 개선 대책을 마련한다. 예, 개선 대책 마련한다. 평가를 하는 건 성과 감사고요. 개선 대책 마련하는 거는 특정 감사입니다. 문제점 찾아내가지고. 오케이. 그리고 복무감사는, 복무가 뭐예요? 우리 업무하는 거죠. 예. 그래서 피감사 기관에 속하는 사람이 감사 대상 사무와 관련하여, 예, 사무와 업무 처리하는 거. 법령과 직무상 명령을 준수하는지 여부 등을, 그래서 마지막에 복무에 대하여 실시하는 감사에서 복무감사. 이것도 구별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그냥 외우려면 잘 안 되니까 나중에 제가 이제 예상 문제, 동형 모의고사라든지 문제집을 통해서 문제 낼 때 그때 한 두세 번 연습하면 금방 해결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예, 그냥 아, 이런 정도가 있구나라고 봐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뭐 빡빡하게 외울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5조에, 2항 종합감사의 주기는 언제 한 번씩 한다고요? 1년에서 3년까지 하되 치안 수요 등을 고려하여 조정 실시한다. 그러니까 뭐 1년마다 할 수도 있고 2년마다 할 수도 있고 3년마다 할 수도 있다. 이 소리입니다. 1년에서 3년까지. 네, 됩니다. 뭐가? 종합감사가. 자, 그리고 뭐 나머지 감사는요? 나머지 감사는 뭐 이제 뭐 따로 기간이 안 정해져 있나 보네요. 필요할 때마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뭐 됐고요. 그리고 5조 감사관은 매년 1월 31일까지 연간 감사 계획을 수립하여 경찰청 부속기관 및 지방경찰청 등에 시달한다. 예, 감사관이 매년 1월 31일까지 연간 감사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경찰청 부속기관 및 지방청에 시달한다네요. 자, 여기 감사관은 그러면 어디서 근무하는 사람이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경찰청에 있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쭉 하달하겠죠. 그리고 지방경찰청장은 1항의 규정에 의하여 준하여 연간 감사계획을 수립하여 경찰청장에게 조정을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그런 연간 감사계획을 받으면 거기에 맞춰서 자기네들 자체 뭡니까? 또 연간 감사계획을 수립해서 또 조정 받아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시험에 나올 만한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하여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3항 지방경찰청장은 연간 감사 계획표에 포함되지 않은 감사를 실시하고자 할 때는 감사 계획을 수립하여 감사 실시 예정일인 15일 전까지, 감사 예정일 전 15일까지 경찰청장의 조정을 받아야 한다. 자, 다시 한 번 더. 경찰청에서 뭡니까? 감사관으로부터 연간 감사 계획을 시달 받습니다. 시달 받으면 그 시달 받은 거에 따라서 자체적으로 또 정합니다. 기간을. 그러니까 일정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가 이런 감사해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언제 그 사이에 뭐 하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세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하달받은 그런 감사 내용 말고 별도의 다른 내용을 감사하고자 할 때는 조사 예정일 며칠 전까지? 15일 전까지 경찰청장에게 조정을 받아야 된다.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5조의 2입니다. 감사관은 연간 감사 계획에 따른 감사를 실시할 경우에는 감사 계획의 주요 내용을 감사 예정일 며칠 전까지? 7일 전까지 피감사 기관의 장에게 통보해야 된다. 됐나요? 자, 이겁니다. 그럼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 정리! 자, 집중! 그러니까 감사관, 얘는 어디에 있는 애입니까? 경찰청에 있는 애. 그러면 이제 얘가 나가는, 내가 얘는 뭐 경찰청도 감사하겠지만 어때요? 하급 기관으로 감사 나가겠죠? 그렇잖아요. 하급 기관으로 뭐 지방청에 감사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필요하면 뭐 아까 경찰서도 바로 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나갑니다. 그래서 얘가 나가는 무슨 게? 연간 감사 계획. 야, 내가 언제 언제 나갈 거야? 긴장해. 됐나요? 자, 그 감사 계획을 하급 기관, 지방청 이런데 또는 부속기관 이런데 알려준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지방청 자체적으로 또 뭡니까? 연간 감사 계획 있어 없어요? 있죠. 자, 요거는 계획 세우고 나면 누구한테 보고해라? 경찰청장한테. 그렇죠? 나와 있죠? 거기 이항이 아까 경찰청장에게 조정을 받습니다. 꼭 쉽게 말해서 보고하라는 소리죠. 보고. 자, 그리고 여기 경찰청에서 지정해준 그런 감사 내용에 포함되지 않은 그런 감사를 하고 싶으면 며칠 전까지 조정받아라? 15일 전. 15일 전. 아까 했던 거. 15일 전. 됐습니까? 이제 지금 하는 건 뭐냐면, 감사관이 이제 감사를 나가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죠? 감사관은 연간 감사 계획에 따라서 감사를 나갑니다. 그러면 감사 예정일 며칠 전까지? 7일 전까지. 물론 예정을 감사 계획을 알려줬지만 알려줘도 나갈 때 또 한 번 통보해 주는 거예요. 며칠 전까지? 7일 전까지. 나 감사 나간다라고 며칠 전? 7일 전까지 감사를 받는 그 기관에게 어떻다? 통보해줘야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다만 신속히 감사를 하여야 할 긴급한 사정이 있거나 감사의 실효성을 거두기 위하여 부득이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다. 실효성을 거두기 위한 게 뭐겠습니까? 미리 알려주고 나가면 이 새끼들이 준비를 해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걸 그런 걸 못하도록 뭡니까? 빡 나가서 조사. 그럴 때는 미리 알려준다. 바로 나간다? 바로 나간다. 뭐 이런 소리죠. 자, 그리고 7조 지도 방문 조정 심의에 경찰청 소속 직원이 업무상의 지도 감독을 확인 등의 목적으로 부속 또는 하급 기관을 방문하고자 할 때, 자, 끊어주시고, 이건 뭐예요? 경찰청 소속 직원이, 그러니까 경찰청에 있는 감사 업무 담당 직원들이겠죠. 그렇죠? 요런 사람이 하급 기관 또는 부속 기관에 나갈 때는 미리 경찰청장에 뭘 받아라? 승인 받아라. 요게 우리 시험에 나왔었죠. 요게 미리 경찰청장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됐나요? 함부로 막 니 돌아다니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나갈 때는 미리 승인 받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2항에 지도방문에 관한 사항을 심의 조정하기 위하여 경찰청에 지도방문 조정 심의를 둔다. 됐고요. 뭐 심의위원회 위원장은 감사담당, 뭐 됐습니다. 이거 뭐 저도 모르는 내용이에요. 자, 사항 심의에는 반기 1회 실시한다. 예. 지도방문 조정 심의에는 반기 1회 실시한다. 됐습니다. 자, 뭐 나머지는 됐고요. 그리고 11조 볼게요. 감사 담당관의 자격. 자, 감사 담당자는 다음 각호의 자격을 구비해야 된다. 그래서 1호 해당 감사 부분에 관한 3년 이상의 실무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뭡니까? 가서 감사를 한다 이거예요. 단순한 감찰은 비리 조사하면 되는데 이거는 뭡니까? 업무를 분석해보는 거기 때문에, 업무를 우리가 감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업무에 대해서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됐죠? 그럼 쭉 보세요. 해당 업무를 분석하고 종합하는 능력과 이해력 및 표현력을 구비한 사람. 됐나요? 자, 그리고 이제 거기 2항에 보시면 다음의 사람은 감사 담당자가 될 수 없다 해서 징계받고 나서 몇 년 안 지난 사람? 3년, 3년 동그라미. 그 밖에 경찰청장 동그라미. 감사 담당자로서 부적당하다고 인정하는 사람. 지방청장이 아니라 경찰청장입니다. 자, 그리고 21조입니다. 요거는 이제 최근 승진 문제에 나온 건데요. 감사관은 감사 결과에 대하여 다음의 조치를 할 수 있다. 어떤 조치냐면 징계할 수도 있고요. 문책 요구할 수 있고요. 시정 요구할 수 있고요. 경고주의, 개선 요구, 권고, 통보, 변상명령, 고발 요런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거 구별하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요것도 나중에 우리 문제 풀면서 몇 번 연습하면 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굵은 글씨 해놨죠. 거기 보시면 징계 또는 문책을 요구한다 하면 그거 나와 있잖아요, 중간에. 징계 또는 문책에 뭐 이러다고. 시정 요구. 예. 시정이 뭡니까? 바로 잡겠습니다는 거죠. 예? 시정이 뭡니까? 바로 잡는다는 게 정, 올바르게. 자, 그래서 원상복구에 필요하다 뭐 이런 말 나오고요. 경고주의. 경고하는 건 아주 중대할 때, 가벼울 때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경미하거나, 그렇죠? 이런 말이 나오고요. 개선 요구는 거기죠. 개선할 사항. 굵은 글씨 해놨습니다. 권고는요, 그 대안을 제시하고 개선 방안 뭐 이런 것들을 권고해주는. 통보는요, 자율적으로 처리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니네가 알아서 해라. 변상명, 변상책임. 고발은 범죄 혐의가 있다 생각되면 이제 고발 들어갑니다. 제일 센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자, 뭐 이런 식으로 구별합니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리고 23조 자료 제출 뭐 이런 거, 그렇죠? 협조 요구할 수 있고요. 요구가 있으면 지체 없이 자료를 제출해야 된다. 뭐 이런 겁니다. 별거 아니고. 24조 감사 담당자는 아까 우리 감사 업무 종사자는 몇 년 이내에 전보되지 않는다? 2년. 근데 감찰관도 아까 몇 년이었다? 2년. 이제 다 2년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1년 이상 성실히 근무하면요. 여기 나와 있죠. 1년 이상, 2항에 1년 이상 근무한 사람에 대해서는 근무 성적 평정에 있어서 우대한다. 우대한다. 그리고 2년 이상 근무를 하고 다른 부서로 근무를 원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본인의 희망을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어차피 2년 지나면 다른 데 갈 수가 있죠. 맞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준다고요? 우대해준다. 우대해준다. 딴 데 네가 가고 싶은 부서 뭐야? 이쪽 부서 가고 싶습니다 하면 네가 원하는 대로 뭐 꼭 해준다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뭐 요런 게 있네요. 자, 됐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자, 됐죠? 그러면 요 시간은 마무리를, 요것도 기출문제를 바로 풀어드릴까요? 기출문제. 네, 기출문제까지 합시다. 네, 기출문제까지. 자, 총론 247에 있습니다. 247에 보시면 우리 경찰행정 사무감사규칙. 아, 요거는 프린트를 안 넣어줬는데 우리 기출천재 다 있죠 지금? 없나요? 옆에 사람 거 보세요. 인강생들인데 지금 옆에 사람이 없는데요. 근데 제 수업 들을 때는 항상 기출천재와 핵심 요약 요 두 개는 뭡니까? 뭐 세트 아닙니까 그냥. 사실 이 두 개면 시험이 다 끝나잖아요. 아, 이런 과목이 있습니까? 이 두 개만 열심히 하면 합격한다라고 하는 수업 짱이잖아 그냥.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뭐 기출천재 한 3번 봤는데 이제 뭐 할까요? 뭐 하기는 10번 봐 그러면. <laughs> 뭐 자꾸 책 살라고 하지 말고 돈도 없는데. 자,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18년도 3차 때 요 문제가 나왔었죠, 사실은. 그러니까 그전에는요, 이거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예. 자, 그래서 18년도 3차 문제 보겠습니다. 18번 문제 247페이지에. 자, 1번. 특정한 정책 사업 주직 쭉 해가지고 평가를 위주로 한다. 나온 내용이. 평가를 하는 건 뭡니까? 성과. 성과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온다고. 됐죠, 여러분? 키워드가 평가한다는 뭐예요? 성과가 얼마나 있냐. 이거 평가하는 거죠. 오케이. 자, 됐고요. 2번에 징계 처분 받은 날로부터 몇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3년 안 지난 사람. 그리고 경찰청장이 부적당하다고 인정한다 그랬죠? 지방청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 틀렸어. 기억납니까? 그럼 안 나죠? 지금 시험 본지 몇 달 안 됐는데. 어? 자, 그리고 3번에 감사관은 감사 결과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인정되는 사실이 있으나 그 정도가 쭉 해서 징계 또는 문책 사유에 이르지 아니할 정도로, 징계나 문책 정도가 아니래요. 경미하대요. 그럼 뭡니까? 경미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경고. 또 조심해. 이렇게 했으면. 자, 그래서 경고 또는 주의 조치를 꼭 해야 된다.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재량입니다. 그리고 4번 옳은 내용이죠. 소속 직원이 업무상의 지도 확인 점검 등을 목적으로 부속 또는 하급 기관을 방문하고자 할 때는, 자, 경찰청 소속 직원이 하급 기관 방문할 때는 미리 경찰청장에게 뭐 하라고요? 승인 받아야 됩니다. 보고하고 간다, 뭐 신고한다 이거 아닙니다. 승인 받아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렇게 문제를 냈다면 차후에는 뭡니까? 여기와 관련된 문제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이제 예고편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예상 문제는 차후에 제가 좀 더 해드릴게요. 근데 한 장 넘겨보세요. 올해 승진 문제 요 문제가 이제 하나 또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안 냅니다. 여기서 엄청 어렵게 안 내요. 자, 19번 문제 있죠? 19년도 실무 문제. 자, 이거 구별하는 거잖아요. 기역번에 쭉 보시면 개선 방안을 마련하도록 이런 말 나오죠. 개선 방안. 됐습니까? 오케이. 대안을 제시하고 개선해라. 이게 뭐냐면 권고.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권유하는 거죠. 권고. 됐나요? 권유하는 겁니다. 권고는. 자, 그리고 니은번에 감사 결과 쭉 해서 원상복구란 말 딱 나오네. 맞아요. 원상복구. 원상복구가 뭐랬습니까? 원래대로 바로 잡는다는 거죠. 시정 조치하는, 시정 조치. 시정. 시정에, 네, 시정 요구하는 겁니다. 시정. 됐나요? 봐. 한 두세 번만 저랑 하면 다 된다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시면 <laughs> 진짜 해결이 금방 됩니다. 자, 그리고 디귿번에 쭉 해서 감사 결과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해서는 쭉 했는데 뭐다? 경미하다. 경미하다. 뭐예요? 경고. 똑같이 문제 나오죠. 보세요. 요렇게 조금 반복되는 문제를 두 번, 세 번만 하면요, 금방 해결이 됩니다. 오케이? 끝! 경찰행정 사무감사규칙 뭐 격파! <laughs>